자, fx가 2x승이래. 미분하면 f prime x는 이건 똑같지.
AX
네.
자, 이번엔 fx가 a의 x승이래. 미분하면
AX 곱하기 ln A.
ln A.
이번엔 fx가 lnx래. 미분하면
2분의 x분의
x분의 1.
이번엔 fx가 로그 ax래. 미분하면
어, A, 아,
외워.
네.
Y는 fx 이런 게 있대. 이걸 미분하면 점만 찍어주면 되는 거거든. 응?
네.
근데 이번에 y는 fx의 제곱 이런 게 있대. 이걸 미분하래. 이 점만 적어주면 돼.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 속에 있는 걸 미분해서 곱하는 거야. 합성함수 미분법 이렇게 한 거라고.
네.
알았어?
네.
그러니까 요 가로 안에 있는 놈을 미분해서 곱하는 거라고. 그럼 y는 이게 봐. 2x승이래. 이거 미분하면 일단 점만 찍어. 응?
네.
그럼 속에 거 미분한 거야. 2x승을 미분하면 2x승이잖아. 이렇게 곱하는 거라고. 이렇게 2x승.
네.
어?
네.
Y가 f ax승이래. 그럼 이걸 미분하면은 점만 찍어. ax승. 그다음에 이 속에 걸 미분해서 곱하는 거지. 이거 미분하면
AX 곱하기 ln A.
어, 아, 아,
이게 화식이야. 얘 미분하래. 점 찍었으니까 점 찍어 이렇게. 그다음 뭐 해야 돼? 이 속에 거 미분하면 x분의 1을 곱해야 된다.
x분의 1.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게 합성함수의 미분법이라고. 선생님 이걸 겉미분, 이걸 속미분 이렇게 표현하잖아.
네.
이걸 겉미분, 속미분 이렇게 표현하잖아. 겉미분하고 속미분 하면 돼. 겉미분은 그냥 점만 찍으면 돼. 합성함수에서 특히 F 뭐 이런 꼴로 나온 거에서는.
네.
어허?
네.
그럼 봐봐. 로피탈로 한번 풀어보라니까. 그지같이 풀어. X limit x가 뭘로 갈 때?
0
0으로 갈 때 x분의 f 2x승 빼기 f1이잖아.
2 마이너스. 네.
너 정욱이 이건 상수다. 상수 이런 건 상수야.
네.
상수 미분하면 0대 식자 쓰는 게 아니야.
네.
그리고 문제 풀 때 로피탈 쓸 때 무조건 x limit를 왜 안 써? limit를 안 쓰면 이게 문제에서 뭘 해야 될지 알아?
Limit을 왜 안 써? 분모 미분한 거 1이고 분자 미분한 거 f prime 2x승 그대로 쓰고 곱하기 2x승 곱하기 ln 2를 이렇게 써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야지 여기서 어떤 짓을 할 줄 알지. limit x를 0으로 보내래. 그럼 f prime x를 0으로 보내면 2의 빵제곱이니까 1일 거 아니야.
네.
요것도 1일 거 아니야.
네.
ln 2 이 값을 구하라는 얘기잖아. 근데 문제에서 f prime 1이 얼마래?
2.
1이잖아. 그러니까 2 ln 2 이렇게 풀면 되는 거지.
네.
응? 근데 로피탈도 어떻게 보면 꼼수고 원래 풀이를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원래 풀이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응?
네.
X분의 f 2x승. 어렵냐?
네.
여드름이 막 가슴까지 내려온 거야?
네. 아, 근데 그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닌데.
뭐야, 안 됐다. 더 밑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 막?
아니에요.
그럼 안 되는데.
아, 가슴이랑 등 쪽밖에 없어요.
다행이네. 더 밑으로 내려가면 어떡해.
그러게요.
소중한 곳에 가면 안 되는데. 그지? 2x승 마이너스 f1이잖아.
네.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풀란 얘기잖아. 이 얘기는 그치? limit x가 0으로 갈 때, 아니 x가 a로 갈 때 미분계수의 정의 말해봐. 이런 걸 다 외우고 있어야 돼. x-a분의 fx-fa 이걸 몰라서는 이 문제 풀기가 힘들어져. 이런 구조를 외우고 있어야 된다고. 이게 f prime 뭐야? A잖아.
네.
그러니까 이건 xx 모양 똑같고 aa 모양 똑같고 이걸 알아야 된다고. 구구단처럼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야. 어?
네.
그러니까 이런 걸 활용해서 이 문제 푸는 거야. 이건 구조 뭐가 중요하다고? X, X 이거 같아야 된다고.
네.
아씨, 그렇게 표시해놓으면 구분이 안 가잖아. 다 밑줄만 쳐놓으면 이 새끼야.
아,
그럼 여기서 뭐가 있어야 돼? 이런 구조로 만들어야 되니까. 2x승하고 1 있잖아. 그럼 2x승하고 2x승하고 빼기 1 있어야 돼 이렇게. 그럼 있던 x는 옆으로 잠깐 보내면 되지 이렇게.
네. 네.
그럼 분모에 2x승 마이너스를 곱했잖아. 그럼 2x승 마이너스를 똑같이 쓰는 거야.
똑같이. 네.
그럼 얘는 이제 모양이 똑같아졌으니까 f prime 뭐라고 쓸 수 있어? 1이라고 쓸 수가 있는 거야 이제.
1.
아?
네.
그럼 얘는 뭔데? 얘는 ln 2잖아.
네.
이것도 나쁘지 않지. 이게 훨씬 더 편하지 않아? 오히려? 문제 풀 때? 넌 로피탈을 하다가 한 줄에 두 개 틀렸어, 개새끼야. 한 줄 썼는데 두 개 틀렸어. 하나도 아니고. 그럴 바에야 이렇게 원래 풀이 푸는 게 낫지.
네.
그리고 로피탈도 알면 좋으니까 선생님이 자꾸 얘기를 하는 거야.
네.